최근에 이 주목할 만한 데가 KT예요, KT.
아, KT요? 아,
아, 이 KT가 주가 신고가로 계속 좀 뭐 기록하고 이 분기 실적도 좋고, 얘네가 보면은 무엇보다 제가 딱 보았을 때, 어?
어, KT 좋죠.
한 게 통신사업자잖아요.
통신이죠.
근데 아, 미디어 사업 쪽으로 이쪽이 좀 뭐 우영우 때문에 그러기도 했지만 어, 좀 터졌어요, 이게.
예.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 여기 KT 씨이오께서 올해 이제 임기 또 이제 이어가셔야 되거든요.
음, 네.
<laughs> 근데, 근데 <clears throat> 확실한 성과를 보여주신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laughs> 네. KT가 어쨌든 요즘, 그러니까 증시 안 좋을 땐 또 방어주고, 통신주가 원래 그게 하나 있고, 요새 또 주가가 이렇게 단단한 이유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신사업 성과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장 컸던 게 그 미디어 투자한다고 몇 년 전부터 얘기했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네네.
그래서 뭐 드라마 제작도 하고 그 KT 스카이라이프죠. 예, 거기 이제 중심을.
네네, 스카이라이프.
근데 이번에 우영우가 대박이 났고 당연히 가치도 올라가는 데다가 또 한 가지가 이 회사가 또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업 분야가 그 데이터 센터. 예, 데이터 센터도 하고 있고 이쪽도 시장 엄청 커지고 있잖아요.
데이터 센터.
돈이 많으니까.
음.
그래서 그런 모멘텀들이 지금 이 KT 주가에도 어쨌든 잘 녹아들고 있고, 또 거기다 이 KT 투자하신 분들은 항상 또 생각하는 게 이거 또 그 배당, 고배당 매력까지 있고, 항상 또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부동산 부자예요.
예, 배당. <clears throat> 음. 맞아요.
예, 거기 건물이 얼마나 <laughs> 많습니까?
음. 음.
그게 뭐 가치도 굉장히 큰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그 부동산이라는 게 당장 뭐 주주한테 몫으로 뭐 돌아가는 건 아닌데 어쨌든 또 안전판 역할들을 또 해주고 있다 보니까 KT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좀 예전에는 하이 답답해 재미없어 이렇게 봤는데, 오?
예. 그죠, 그죠. 음. 맞아요.
안전하면서도 이거 뭔가 성장도 나오겠다. 또 한 가지가 K뱅크도 갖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K뱅크 뭐 상장 얘기도 나오는데 뭐 카카오뱅크만큼은 아니더라도 상장하면 또 그 당연히 지분 가치 증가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이 포트폴리오가 좀 다변화돼 있는 거죠.
다변화돼 있죠.
예, 그래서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는.
작년까지만 해도 되게 KT 자체에서는 자기네가 지금 주가가 소외돼 있다.
예.
어, 주목을 못 받는다. 좀 고루해 보이는 것 같다.
아, 예, 맞아요.
그래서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
예. 어, 근데 요즘엔 진짜 일 년 만에 완전 반전이 일어났어요.
아, 완전 상님께 에스케이티랑 비교를 해보면은 더더욱 이게 좀 도드라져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에스케이티 쪽도 조금 <laughs> 긴장되지 않을까.
에스케이텔레콤은 요즘에 좀 뭔가 정체된 느낌은 좀 들어요.
예, 예.
예, 뭔가 좀 이렇게 예전에 뭐 인공지능 반도체 사업 한다는 얘기도 있긴 했는데 뭐 그거는 아직은 좀 성과 나오려면 시간 걸리고, 에스케이텔레콤도 여러 가지 뭐 미디어 사업도 하고, 근데 왜 그러냐면 그런 핵심 사업을 얘는 떼어버렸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인적 분할로.
네네.
에스케이 스퀘어로 그걸 가버렸어요.
네네.
그러니까 KT는 지금 아직 합쳐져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제 진짜, 진짜 통신주죠.
예. 음, 음, <clears throat> 음, 음.
통신주고 그냥 방어주고 배당 많이 주고. 그러니까 그런 매력이 있는데 성장 매력은 없죠.
없죠.
근데 KT는 어쨌든 그 회사 하나에 그런 게 합쳐져 있다 보니까 차라리 그냥 그쪽으로 갈까.
네.
근데 그렇게 따지면 에스케이 스퀘어를 사도 되는데 에스케이 스퀘어는 또 배당이 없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차라리 이제 사람들 수요가 KT로 몰려버린 것 같아요.
몰린 거죠.
어, 배당도 주고 성장도 할 것 같고.
음, 성장도 하고.
그리고 옛날에 물적 분할 이슈가 한번 있었어요. KT도 뭐 아시겠지만.
네.
근데 다행히 자회 그 뭐죠?
예.
그 이게 법, 법인을 하나 설립을 해가지고 약간 이제 분할을 안 한 거죠, 사실은.
예, 예, 예.
시장이 만약 물적 분할했으면 또 놀랬을 거예요.
돈을 내죠.
<laughs> 근데 다행히 그건 아니었어요.
<laughs> 예.
그냥 자회사 설립하는 걸로만 끝나버려가지고 물적 분할 이슈는 또 비껴갔고.
음.
그래서 그런 결정들도 시장에 좀 신뢰를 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KT가 또 무작정 돈을 벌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없고, 거기가 또 이게 뭐 오너의 그런 체제는 아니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주변 여론도 좀 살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긴 한데, 어쨌건 이 미디어 콘텐츠 이쪽은 아무래도 성장이 계속 되는 분야인데 이번에 그거를 보여줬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여기서 이엔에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런 채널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디 건지도 몰랐어요.
어, 저도 몰랐어요, 진짜. 어, 근데 채널이 요즘에 앞으로 들어간다면서요?
근데 예, 그게 그래서 누가 그러잖아요.
<laughs> 이엔에이 채널이.
이엔에이 앞에다 우영우 또 동상 하나 세워야 된다.
동생아, 맞아요, 맞아요.
그, 그거 이어서 계속 콘텐츠를 또 개발하게 되니까 그, 예, 채널 번호로 다 알아요, 이제 사람들이.
예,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사실은. 예, 굉장히.
이 KT 거란 것도 다 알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보니까 이제 KT도 제가 봤을 때 이건 전략을 잘 쓴 것 같은데, KT의 좀 약점 중에 하나가 그 미디어 사업 중에 좀 약간 아픈 손가락이 그 시즌이랑 오티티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그게 물론 가입자가 적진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봐요. 근데 KT 쓰시는 분들은 이제 뭐 그거 보시는 분들도 일부 있긴 있는데, 우리나라의 뭐 넷플릭스나 웨이브나 티빙이 삼 대 오티티잖아요.
음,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여기에 비해서 확실히 밀리죠.
<clears throat> 네.
근데 이번에 보니까 이제 그 티빙하고 합병할 것 같더라고요.
어, 어, 어.
이것도 좋은 전략이죠.
전략 좋은데.
티빙은 또 인지도가 있으니까 KT 입장에서는 오티티 채널 큰 걸 이제 확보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윈윈 효과가 생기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것도 되게 KT가 좀 전략을 잘 쓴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음.
유, 그러니까 아무리 드라마 잘 만들어도 이번에 제가 봤을 때 성공한 이유 중에 하나가 넷플릭스에 들어갔기 때문에 성공한 거예요.
맞아요.
거기에 안 넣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시즌에만 있었다.
맞아요.
못 쳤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채널 뭐 봐가면서 또 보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예. 근데 적어도 이제는 그 시즌이 합병을 하게 되면 적어도 티빙 아니면 이제 넷플릭스에 넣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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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이 채널을 확보한 것도 굉장히 지금 좀 앞으로의 성과에 기, 좀 기여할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그런 부분들이 지금 같은 통신사업자, 그 같은 그룹군에 있는 종목 중에서도 돋보이는 부분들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람들은 당연히 글로 몰릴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고.
예. 음.